나를 넘어서는 방법. 자만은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자만은 성장을 멈추게 한다. 하기 싫어도 해라. 개념원리 중등수학 2학년 1학기 연습문제 25번 문제입니다. 자, 올해 수능에 속도거리 시간이 수능에 나왔어요. 반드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알았지? 물론 고등수학 수능형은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워요. 하지만 연습한 친구들, 형아들은요, 그 푸는데 몇 분 안 걸려요. 그래서 기초가 되는 이런 부분을 정말 잘 해석해 내셔야 됩니다. 나는 강물을 그리고 싶어. 파란색 강물처럼 보이죠? 상류, 하류. 타본 적 있어 없어요? 배 타본 적 있죠? 일반적으로는요, 상류에서 하류로 물이 흐릅니다. 그럼 돛단배를 한번 그려볼게. 선생님, 돛단배는 선생님 제일 잘 그려요. 자, 돛단배 이렇게 있어요. 완벽하죠? 아, 이런 돛단배가 상류에서 하류로 쭉 간다고 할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런데 이 문장 한번 보세요. 오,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뭘로 잡을까? 속력을 이제 보통 이제 velocity라는 표현을 쓰거든. 이걸 그냥 이 속력을 물이 흐르지 않는 잔잔한 호수에서 배의 순수한 속력을 나타내는 거야. 나는 별 킬로미터 per hour라는 표현을 쓸게요. 한글로 바꾸면 시속 별 킬로미터라는 표현을 쓴다. 이 말은 1시간 동안 얼마를 갈 수 있어? 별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이 녀석을 속력이라고 부른다. 그래서 누가 묻거든 속력과 속도는 조금 차이가 있어. 그 깊게 들어가는 건 고등학교 올라가서 해드릴게요. 누가 속력이 뭐야? 라고 묻거든 반드시 아셔야 되면 평생 기억해라. 단위 시간 동안 또는 한자로 쓰면 당이라 불러요. 한글로 써드릴게요. 단위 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를 뭐라 부른다? 속력이라 부른단다. 물론 속력, 평균 속력, 속도, 순간 속도 다 다릅니다. 깊게 들어가는 건 다시 얘기지만 고등학교 올라가면 해드릴게요. 지금 요것만 기억하면 돼. 평생 기억해라. 그래서 이건 1시간 동안 1hour 동안 갈 수 있는 속력을 이렇게 할 건데, 자, 첫 번째 상황이 뭐냐면 상류에서 하류로 가고 싶어. 근데 강물의 속력이 있잖아요. 강물의 속력을 몰라 잡아줄까? 근데 표현상 하트 킬로미터 per hour라는 표현을 쓸게. 이 강물 파란색은요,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. 그럼 첫 번째 기억 상황은 상류에서 하류로 갈 때 배 속력은 얼마예요? X에다가 강물의 속력을 더해야 돼, 빼야 돼요?
더해야 돼요.
그렇지. 강물 위에 배가 올라가잖아요. 납득되시죠? 그 속력은 별 더하기 하트, 단위는 킬로미터 per hour라는 표현을 쓸 거야. 한글 안 쓴대. 그런데 몇 시간 걸려?
2시간.
그렇지. 내려가는 데는 2시간 걸리는 거지. 그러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. 근데 전체 거리가 얼마래? 상류에서 하류까지 이 전체 거리는 96km라고 했잖아. 속력으로 풀어도 괜찮고 거리로 풀어도 괜찮아. 다시 속력은 단위 시간 동안 갈 수 있는 거리지. 흔히 줄여서 거속시라 부르는데 이거 뭐 외우면 안 된댔다. 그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. 그럼 이걸 표현해볼까? 아니면 그냥 시간을 곱해서 양변에 시간을 곱해도 관계없지. 그래서 속력에다 뭘 곱해? 시간을 곱한 게 바로 뭐가 된다? 거리가 된다는 걸 이용해볼까? 거리가 충분히 96km 나와 있잖아. 는 속력이 얼마여서 별 더하기 하트. 근데 몇 시간 걸려? 2시간. 어때? 맞죠? 오케이. 그럼 속력은 얼마가 돼야 될까? 별 더하기 하트는 얼마가 돼야 돼요? 양변에 2를 나누면 48.
48,
첫 번째 시간을 만들어졌어요. 두 번째 상황 봐봐. 이번에는 똑같은 배입니다. 똑같은 배인데 하류에서 여기 뭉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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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이 있다. 여기 강물이에요. 거슬러 올라가야 되잖아. 헉, 이번에는 하류에서 상류로 가려면 별이 커야 돼요? 하트가 커야 돼요?
별,
그렇지. 별이 더 커야 강물 흐름 방향보다 거슬러 올라갈 수 있잖아. 그럼 속력은 얼마예요?
별 빼기
그렇지. 별 빼기 하트 킬로미터 per hour가 되겠지. 똑같은 96km 가는데 몇 시간 걸려?
3시간,
3시간 걸렸단 말이에요. 그래서 96은 그래서 별 빼기 하트 곱하기 3이라고 쓰는 거야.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. 납득되죠?
네,
3을 약분해버리면 어? 땡땡땡 결론. 이걸 낼 때는 결론을 나타낼 땐다. 별 빼기 하트는 얼마예요?
32,
32가 되네. 흔히 문자 두 개씩 두 개란 표현을 씁니다. One more time. 문자 둘, 식 둘이면 가감법, 대입법 중에 뭘로 풀면 좋을까?
가감,
그렇지, 가감법. 뭐 관계없습니다. 대입법에도 관계없어요. 둘을 더하면 하트 소가 되네. 그래서 이 별값은 얼마인데?
80,
80. 그럼 별값은 얼마인데?
40,
40. 별이 40이에요. 40에다가 뭘 더해야 48이 돼?
8,
그렇지. 납득되죠?
네,
하트는 8. 단위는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. 단위 안 적으면 감점된다. 킬로미터 per hour. 답을 이렇게 쓰시면 어떨까? 다시 얘기하지만 조금만 더 응용되면 수능에 나옵니다. 개념원리 중등수학. 자, 우선 복습합니다. 제곱에서 A가 되는 수. 자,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까요?
아니요, 네,
안 해도 되겠나? 오케이. 그러면 원래는 이제 A가 양수일 때와 꼭 필기하셔야 됩니다. 스스로 선생님처럼 안 보고 쓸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그 다음 레벨까지 내가 올려드릴게요. 이 세 개를 분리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책에서는 자, 13페이지는 이 1번만 얘기하고 있어요. 제곱에서 양수가 되는 x값은 그 정의는 x는 a의 제곱근이란 말을 썼지. 그 정의는 어떻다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정의였습니다. 2, 3번을 패스합니다. 1번에 관한 얘기였어. 한글 안 줘도 되겠죠? 그래서 루트 a를 뭐라 부른다?
A의 양의 제곱근. 저번 수업에도 제가 20번 했던 것 같은데 기억나죠? 마이너스 루트 A를 뭐라 부른다? A의 음의 제곱근이라는 말을 썼었습니다. 이 정의는 뭐예요? 이 자체가 정의라고 했다. 플러스 루트 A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루트 A를 제곱해도 뭐가 된다?
A.
A가 된다는 게 이 자체가 빨간색이 destiny, 정의입니다. 수학의 운명인 거야. 알겠지? 이거 부정할 수가 없어요. 누구한테 배워도 똑같이 배우셔야 돼요. 알겠나? 단순히 13페이지 외우면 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. 1번 설명한 거지. 근데 그 밑에 보면 13페이지 2번을 보세요. 책 한번 봐봐. 13번에 2번 보이지? 13페이지 2번 보이지? 이건 절대값이 나오지, 그지? 내가 저번 시간에 절대값 설명했었지? 중1 버전으로.
네.
절대값 A의 정의는 원점 O가 있을 거야. 어떤 점 P 포인트를 small a라 부른다면 여기 X축입니다. OP 거리를 뭐라 부른다? 절대값 A. 영어로는 absolute A라는 표현을 썼지. 마찬가지로 절대값 A와 똑같은 건 Q라는 점이 있는데 Q점을 마이너스 A를 잡을 거예요. 이 거리를 뭐라 부른다? 절대값 마이너스 A라 부르죠. 이거 책에 바로 필기하세요. 그리고 수능에 나왔던 거. 요거 혹시 고3 형아들 있으면 얘기 물어보세요. 이게 수능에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물어보세요. 절대값 A랑 절대값 마이너스는 같을까 다를까? 같이. 아, 이 거리 같다는 표시, 이렇게 이 두 줄 쓴 거 본 적 있나 이렇게? 거리 같을 때 이렇게 표시하죠, 그죠? 꼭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. 유도해 줄까요? 아니요. 선생님처럼 이렇게 중1 버전으로 직관적으로 푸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. 수학으로 증명 필요하면 얘기하세요. 절대값 A랑 절대값 마이너스는 같습니다. 납득되죠? 이거 중1 수학이고요. 중1 책이 있습니다. 이거 하나 더. 그래서 우리 제자들이 기억해야 될 건 뭐야? 아, 절대값 A는 뭐와 같다? 루트 A 제곱과 같다 했습니다. 맞죠? 이 책이 있다. 이건 필기할 필요 없습니다. 맞죠? 이 자체가 정의다. 이 자체가 정의. 이거 쌤도 어떻게 건들 방법이 없어요. 이건 빨간색 블락으로 칠 거야. 누가 물어봐도 이건 no mercy, 자비 없습니다. 나도 모릅니다. 쌤도 모릅니다. 수십 년을 공부했지만 나도 몰라요. 납득되죠? 네, 그럼 설명해 드릴게요. 그럼 절대값 안의 값이, 자, 좋았어. A가 0보다 클 때는 예를 들어 볼게요. 절대값 2를 읽어봐라면 어떻게 읽어? 동생들한테 어떻게 설명해 줄래? 원점 O가 있어. 그 어떤 점 A가 있는데 그 A점 좌표를 2라고 잡는다면 이 OA 거리를 절대값 2라고 부른단 말이에요. 그럼 절대값 A는 2 그대로 놓는다는 거야. 납득되나? 다시 절대값 안의 값이 0보다 클 때는 어떻게 놓는다? 플러스 A 그대로 놓는 거야. 요걸 선생님 사투리를 쓴다면 고마 놓습니다. 고마. 그대로 놓는다는 거야. 그런데 A 값이 음수면 어떻게 나와요? 절대값 안의 값이 음수면 어떻게 나와요?
예, 예를 들면 이거요. 두 번째, 절대값 마이너스 1을 이걸 한다면 어떻게 읽어? 원점 O가 있어요. 그때 점 B점 좌표를 마이너스 2라 부른다면 OB 거리를 절대값 마이너스 2라 부른단 말이야. 근데 거리는 음수가 있어 없어? 없지. 다시 얘기하지만 절대값 자체 정의는 뭐라고? 절대값 A의 정의는 0보다 크거나 심지어는 같을 수 있다고. 맞죠? A가 0이면 0 그대로 노는 거야. 납득되죠? 근데 절대값 안의 값이 음수면 양수가 되기 위해서 이건 절대값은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놓는다고 했지. 여기다 뭘 적었어? 적어서 책에 적어라. 여기다 마이너스 A는 여기다 마이너스 A 동그라미 치고 purpose 목적입니다. 양수가 되기 위한 마이너스라고 표현되어 있었죠. 그죠? 필기돼 있지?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합니다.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뭐 된다? 2가 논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값 2랑 절대값 마이너스는 같다는 걸 지금 13페이지 쭉 적은 거죠.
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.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.